이 쑥밭 좀 봐요. 참 쑥이잖아요. 응. 이 쑥 손으로 뜯어도 뜯을 수 있어요. 칼 대지 않아도. 이 손으로 뜯어도 돼. 아이고, 이 쑥으로 쑥버무리 해 먹어도 맛있고, 쑥국 끓여도 맛있고, 쑥 또띠아를 해도 참 맛있어요. 삼 분 삼십육 초. 나는 이거, 이거. 응. 음, 여기는 무성하네. 여기도 무성해요. 여기도 무성하고. 아이고, 이거 좀 봐. 얼마나 큰지. 이거 잘라, 잘랐는데 조금 위에 상단부가 잘라졌네. 밑동아리부터 잘라지자 그래. 손으로 툭 뜯어버려도 돼요. 얼마나 큰지. 쑥이. 쑥이 얼마나 큰지. 좀 봐요. 이 쑥이. 아이고. 아, 쑥천지야, 쑥천지. 아이고, 쑥천지. 이런 쑥은 손으로 뜯어도 괜찮아. 아이고. 아이고, 쑥이 손바닥만 하나 크네. 아이고, 손바닥만 하나 커요. 칼로 써도 뭐, 쑥이 얼마나 큰지요. 손바닥만 해요. 그런데 연해요. 손바닥만 큰 쑥이 연하디 연해.